알리익스프레스 십이월 사째주 낚시대. 매드마우스 STINGER 전기지깅 낚싯대는 정말 대단한 제품입니다. 일 점 구 미터의 길이에 이십육에서 삼십 킬로그램 파워로 바다에서의 낚시 경험을 완전히 바꿔줄 아이템이에요. 탄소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조인트가 두 개라서 운반도 간편합니다. 이 제품으로 루어 낚시를 하면서 손맛을 제대로 느끼신 분들이 많아요. 캐스팅이 부드럽고 정확하게 이루어져 원하는 자리까지 쉽게 도달한다고 합니다. 그야말로 일본 품질의 진수를 보여주는 제품이죠. 바닷물에서의 성능 또한 뛰어나며 맥스 사백 피 삼 다시 팔과 함께 사용하면 더욱 강력한 조합이 됩니다. 여러분도 매드마우스 스팅거와 함께 멋진 낚시 경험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해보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LEYDUN Rang의 Tako Egitaco 문어 낚싯대. 이 제품은 진짜 대박입니다. 탄소 재질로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해요. 티타늄 팁 덕분에 캐스팅이 부드럽고 정확하답니다. 오션 보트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오징어를 잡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고객님들의 반응도 굉장히 좋았어요. 낚시의 즐거움을 다시 느끼게 해줬다는 평이 자주 들리네요. 제대로 된 장비로 즐거운 낚시 경험을 원하신다면 리둔의 이 낚싯대를 꼭 선택해보세요. 놓치면 후회할 기회입니다. 블루인쇼어 낚싯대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진정한 낚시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해안 방파제에서의 배스 낚시에 최적화된 이 로드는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빠른 액션으로 생동감 넘치는 조작감을 제공합니다. 이 섹션으로 나뉘어 있어 휴대가 간편하고 강한 바람에도 끄떡없는 성능을 자랑합니다. 많은 고객들이 이 로드 덕분에 낚시가 더 재밌어졌다 고 극찬하고 있답니다. 여러분도 이 멋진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블루인쇼어 낚싯대를 선택해보세요.